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금융가에는 접종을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데이업 멘토 권혁철입니다. 오늘 제룡전기라는 기업 리뷰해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룡전기 같은 경우 이 변압기 한 종류만 제조 판매하고 있는 업체이죠. 그런데 제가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 구리 가격이 1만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현재 제룡전기의 주가도 어느 정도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 제룡전기가 왜 구리 가격과 연관성이 있는지 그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결국에 이 구리 가격 상승은 중국의 이 수요 증가 기대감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 이 뉴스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 일단 중요한 것은 7월 15일에서 18일 열리는 이 중국의 제3차 이 전인대의 방향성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중국 수요 증가 기대감으로 인해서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으니까 만약에 이 중국의 제3차 전인대 방향성에서 어느 정도 좀 안 좋게 나온다고 한다면 구리 가격은 어느 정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생기겠죠. 이러한 부분들 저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제룡전기 이것만큼은 정말 궁금하다라고 하는 점이 있잖아요. 그러한 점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내용이라고 한다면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모르는 내용이더라도 서치 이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룡전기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룡전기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 변압기의 비중이 100%예요. 그래서 이 변압기에 대한 모멘텀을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 구리값이 상승을 하면서 이 변압기 제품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위해서는 변압기 구조를 어느 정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제룡전기 같은 경우 변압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 원재료를 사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코어 외라는 품목이 있는데요. 이 코어 외의 품목이 약 94% 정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코어라는 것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코일에 해당을 하고 있는데요. 이 변압기 원리 같은 경우 제 영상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은 좀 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변압기의 원리 같은 경우는 들어오는 전압과 나가는 전압이 좀 달라지게 만들어져요. 1차적으로 여기 코일이 100번 정도 감겨져 있다라고 한다면 2차 코일이 10번 정도 감겨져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비율이 10대 1이잖아요. 들어오는 전압이 1000V라고 했을 때 그럼 10대 1이니까 나가는 전압은 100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변압기는 이 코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코일 같은 경우는 구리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구리 가격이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변압기 원재료가 코일이라서 이 코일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엔 이 완제품인 변압기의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까지 구리 가격이 예전에는 상승했었던 이유는 결국엔 AI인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중국의 수요 증가 기대감이라고 한답니다. 뉴스 함께 살펴보자라고 한다면 지금 구리 가격이 1만 달러를 돌파했다. 중국 수요 증가 기대감이 반영이 됐다라는 헤드라인이에요. 이게 오늘 아침 뉴스인데요. 시티그룹은 중국의 정책 지원에 대한 투자자들의 낙관론이 반영된 결과라고 한답니다. 오는 7월 15일에서 18일 날 열리는 제3차 전인대에서 재생에너지 인프라 업그레이드를 위한 추가 부양책도 공개될 것으로 전망을 했대요. 그러니까 사실상 중국의 수요가 증가가 된다고 한다면 전력 인프라만 기업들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에서 어느 정도 이 경기 부양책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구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전선이라든지 뭐 차라든지 이러한 곳에 많이 사용이 되다 보니까 결국 수요 증가가 구리 가격 상승을 좀 견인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구리의 수요가 증가가 됐으면은 그에 맞춰서 이 공급량도 늘린다면 가격이 이렇게까지 상승할 이유는 없었겠죠. 다음 그림을 보자라고 한다면 이 전 세계 구리 생산량을 나타내는 표인데요. 2023년부터 시작된 AI 산업으로 이 구리 수요가 증가가 됐었죠. 그런데 2022년 대비 공급량을 보자면은 뭐 사실 늘어날 느낌도 없이 눈에 띄게 늘지 않았었죠. 그리고 2024년 생산량 추정치도 마찬가지로 2023년 대비해 어느 정도 늘어난 추세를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표만 봤을 때는 구리 매장량이 점차 줄어들면서 이 고갈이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사실 구리 같은 경우 땅속에 아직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리 광산이고요. 다음 그림 같은 경우는 구리 광석이에요. 이 구리 광석 같은 경우 아주 오래전에는 광석 대비 구리의 양이 1.2% 정도 차지를 했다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현재는 0.72%까지 떨어졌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결국에는 구리를 생산을 하려면은 더욱더 많은 광석이 필요하다는 거죠. 광석이 더욱더 많이 필요해지게 된다면은 이것을 캐려면은 인력과 돈이 더 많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이 제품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제품 수요가 당연하게도 줄어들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AI 산업 발달 그리고 북미 노후화된 전력 인프라망 구축으로 인해서 이 제룡전기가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변압기 같은 경우 어쩔 수 없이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은 제 영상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은 이 그림 좀 익숙해 하실 것 같은데, 사실 이 그림이 설명하기 너무 적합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가 11kV에 해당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변전소에 거치면서 765kV까지 승압을 시킵니다. 승압을 시킨 이후에 먼 거리로 보내면서 345kV나 154kV로 강압을 시킵니다. 그리고 도심 근처에 있는 변전소에서 다시금 22.9kV로 낮춰주고 나서 이 가정이나 회사까지 오게 되는 그 주변 도심에 있는 전신주, 그러니까 이 주상 변압기로 220V로 다시금 강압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흔히 쓸 수 있는 220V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승압과 강압의 과정을 거칠 수 있게 할 수 있는 제품은 결국 변압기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변압기 수요가 점차 늘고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차트 보면서 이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룡전기 차트를 보시면 오늘도 신고가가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12.89%까지 상승을 하고 나서 좀 윗꼬리가 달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신고가 부근에는 매수의 심리보다 매도의 심리가 더 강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이러한 점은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다시 한번 12%까지 상승을 하고 신고가가 나온 상황인데요. 일단 지지라인 같은 경우 우리가 볼 수 있는 곳은 어느 구간이냐라고 해본다면은 이 구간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번 주 금요일에는 11 이평선을 좀 지지해주고 오늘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근데 오늘 상승하고 난 이후에 7월 4일 있잖아요. 7월 4일 구간에 좀 돌파를 해 주었다 보니까 이전에 이 구간이 지지라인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리고 상승 시마다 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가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부분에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 11 이평선 부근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좀 중장기적으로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1 이평선과 61 이평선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가적인 측면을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수급적인 측면 좀 살펴보자라고 한다면 오늘 제룡전기가 외국인 매수세가 어느 정도 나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9시 18분에는 골드만삭스 창구에서 13,000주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요. JP모건 서울 창구에서 4만 주 정도 들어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룡전기 같은 경우 외국인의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왜 그러냐라고 해본다면 지금 3월 4일 이후로 제룡전기가 상당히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데 개인 같은 경우 246만 주 정도 매도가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 240만 주 매수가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룡전기의 상승은 결국 외국인이 견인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외국인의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나가는지 그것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 투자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룡전기 이것만큼은 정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다라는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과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껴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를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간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